백만장자의 꿈, 부자들이 돈을 버는 다섯 가지 방법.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도 태양은 밝게 웃으며 떠오르던가요? 백삼십만 멘토들은 오늘도 밝은 태양을 보며 환하게 기지개를 켰을 겁니다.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한 이유는 저 같은 사람을 한 명이라도 백만장자가 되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서입니다. 칠십 평생을 살았어도 돌이켜보면 몰라서 못한 것도 많았습니다. 그때 누가 이 한마디만 해주었더라면 하고 아쉬워했던 적이 너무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은 것이 제 간절한 소망이자 사명이라고 생각해서입니다. 하나하나 천천히 실천해 나가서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백만장자 되기에 나서봅시다. 가장 먼저 할 일인 돈에 대한 사고방식을 바꾸셨나요? 그리고 돈이 일하게 시작하셨나요? 그럼 이제부터는 부자가 어떻게 수익을 창출하는지 실제로 알아볼까요? 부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다섯 가지 수익 창출 방식. 일. 노동 레버리지. 사회의 노동자원을 활용하여 자신이 할 수 있는 능력을 배로 늘리는 것을 말합니다. 창업 초기에는 직원을 고용하고 팀을 구축하여 추가적인 노동자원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는 유한한 시간을 활용하여 더 큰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입니다. 노동 레버리지의 핵심은 시간 관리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에게 하루에 이십사 시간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시간은 더 늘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레버리지를 적절히 활용하면 일 시간을 천 시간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을 이만 사천 시간처럼 활용하는 것이 바로 노동 레버리지입니다. 이는 다른 사람의 노동력을 빌려 시간 소모가 많은 일을 완수하는 것입니다. 회사 시스템이 바로 그 레버리지입니다. 사장이 전체 직원에 투자한 시간은 단 몇 시간이지만 모든 직원이 이 몇 시간의 지시를 받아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합니다. 이렇게 사장의 몇 시간이 직원들의 일주일로 확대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의 시간은 정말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많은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의 가치를 깊이 이해하는 사람만이 노동 레버리지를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소득자 중에서도 이러한 인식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집 청소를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그 시간 동안 다른 기술을 배우거나 부업을 통해 더 많은 수입을 올립니다. 노동 레버리지의 핵심은 시간이 아깝지 않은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중요한 일에 더 집중하여 당신의 시간을 더 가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금융 레버리지. 마이너스 적은 돈으로 많은 돈을 버는 방법. 은행이나 투자자들의 돈을 사용하여 자신을 위해 돈을 벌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날의 금융 재벌들은 금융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고 막대한 자산을 얻은 사람은 없습니다.
주식 상장 등. 돈을 빌리는 목적은 자산의 레버리지 효과를 활용해 자신의 자본 능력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유념해야 할 것은 투자 레버리지는 높은 수익률과 함께 높은 위험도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위험을 통제하지 못한다면 대출은 부실 채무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빌리는 방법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부실 채무를 피하는 방법도 잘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모든 돈까지 최대한 활용하여 자산 가치를 극대화할 줄 압니다. 삼. 한계비용 제로란? 한계비용이란 새로운 제품 한 단위를 추가 생산할 때 총 비용이 증가하는 정도를 의미합니다. 오늘날은 한계비용을 줄이거나 한계비용 제로라는 비즈니스 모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제조기업은 한계비용 제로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빠르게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는 한계비용 제로에 가까운 비즈니스 모델을 찾아야 합니다. 인터넷 기술 중심의 프로젝트들이 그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터넷 기업들이 막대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온라인 애플리케이션 사업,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사업, 인터넷 기술은 기업이 손쉽게 확장 가능하게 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게 합니다. 한계비용 제로는 현대 기술 시대에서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를 이해하고 적용하면 빠르게 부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기술을 활용해 한계 비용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면 성공과 번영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사. 왜 인터넷 기업들은 그렇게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 인터넷은 일반 사람도 한계 비용 제로를 활용해 자신의 가치를 증폭시키고 영향력을 확장하여 막대한 자산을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영상 플랫폼이라는 레버리지를 활용하여 일 시간의 영상으로 수천 명에게 공유한다면 한 시간의 가치가 수천 배로 증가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수입도 늘어나게 되고 이것이 바로 인터넷의 힘입니다. 한 서비스가 한 사람에게만 제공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수천 명에게 제공되는 것이며 비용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이 창출하는 가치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질 것입니다. 인터넷은 거대한 레버리지로 인간의 시간과 노력까지 활용하여 한계 비용 제로에 가까운 상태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당신도 자신의 가치를 증폭시키고 싶다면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의 결과를 얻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미래의 트렌드는 분명히 비용 절감으로 향할 것입니다. 선형적인 성장이 아니라 기하급수적 성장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전통 제품과 달리 디지털 제품은 한번 개발되면 낮은 비용으로 복제와 배포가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새로운 지수법칙이야말로 노력 증폭의 핵심이다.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의 노력을 증폭시키는 능력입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지수법칙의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지수법칙은 비선형적 변화를 말하며 강한 자는 더 강해지고 약한 자는 더 약해지는 현상을 나타냅니다. 이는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선형적 사고와 지수법칙의 차이는 자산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비롯됩니다. 선형적 사고는 손에 무언가를 쥐고 있어야 그것이 자신의 것이라고 믿는 반면 지수법칙은 자원을 활용하는 레버리지를 중시합니다. 선형적 사고를 가진 사람에게 자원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들은 비선형적 변화의 힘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수법칙을 깊이 이해할 때만 레버리지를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의 수준이 높을수록 더 적은 시간으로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지수법칙은 노력을 증폭시키는 것이 단지 더 큰 성공을 이루는 것뿐만 아니라 과정의 효율성을 크게 증가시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적합한 도구와 전략을 통해 자신의 노력을 증폭시키면 큰 차이를 만들어내고 더 큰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하나씩 실천해 나갑시다. 부는 배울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누구나 성공하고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생각은 바꾸셨겠지요? 다음 작게 실천하세요. 인터넷 유튜브 채널부터 개설하세요. 나머지는 저도 아직 실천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고 반복해서 습관을 만드세요. 습관은 뇌를 바꾸고 뇌는 자동으로 인생을 바꿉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성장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